할렐루야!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므로 사탄 마귀를 이긴 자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로 모든 원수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시고 그들을 구경거리로 삼으시며 십자가로 완전히 이기셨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예수님의 승리는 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사탄 마귀의 모든 악한 영향력은 더 이상 나에게 미칠 수 없습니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으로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만 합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 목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다스리기 위해 보좌에 앉았습니다. 다스리기 위해 보좌에 앉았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아멘. 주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을 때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분으로 보좌에 앉으셨습니다. 그분은 온 우주를 다스리는 최고의 권세를 가지셨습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과 함께 일으키시고 그분과 함께 앉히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우편, 즉 능력과 통치와 권세의 자리에 앉으셨을 때 우리가 그분 안에 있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분과 함께 능력과 권세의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우리는 다스리도록 보좌에 앉혀졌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육 절 확대 번역본. 그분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시고 그리스도 예수, 즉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 안에서 우리가 그분 안에 있음으로 인하여 하늘 영역에서 그분과 함께 우리에게 그분과 함께 앉는 공동 자리에 앉히셨습니다. 아멘. 이는 예수님께서 왜 우리가 그분의 이름으로 살고 이 땅에서 그분의 이름을 사용하도록 하셨는지 설명해 줍니다.
하늘에서 예수님은 우리를 대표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자리에 서서 이 땅에서 아버지의 뜻을 집행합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은 말씀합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 장 팔 절에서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권세와 통치권을 행사하여 이 세상의 아픔, 질병, 죽음, 어둠의 요소들을 다스리십시오. 신성한 능력의 자리와 임재 안에서 살고 기능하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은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이 세상의 세력이나 요소들은 당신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말씀과 반대되는 것을 믿거나 행하도록 만들고 싶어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침착함을 유지하고 예수 이름으로 그들을 다스려야 합니다. 기독교는 다스리는 삶이며 우리는 말로 다스립니다. 이런 의식과 이해는 당신이 기도하고 말하고 결정하는 방식을 바꿉니다. 사탄의 장난에 반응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결과를 지시하십시오. 신성한 권세로 말하십시오. 당신은 그리스도의 자리에 앉아 그분의 신성한 능력으로 기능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자, 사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듭난 우리가 가진 권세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믿는 우리가 가진 권세에 대해 무지하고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어떤 사람들은 스스로를 무기력하고 무능력하게 생각하고 그것이 겸손한 것이며 하나님 앞에서 바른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대단히 잘못된 생각이며 철저하게 사탄에게 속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거듭난 우리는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 말하듯 그리스도와 함께 권세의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 놀라운 정체성을 인식하고 범사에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시고 그분과 함께 권세, 통치, 신성한 권위의 자리에 앉혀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이 영광과 권세의 자리에서 기능하며 어둠과 환경과 모든 대적을 이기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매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이 권세와 통치권으로 세상의 아픔과 질병, 어둠에 속한 요소들을 다스립니다.
오늘도 나는 나의 세상에 평안과 승리를 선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따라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시고 그분과 함께 권세, 통치, 신성한 권위의 자리에 앉혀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이 영광과 권세의 자리에서 기능하며 어둠과 환경과 모든 대적을 다스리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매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권세와 통치권으로 세상의 아픔과 질병, 어둠에 속한 요소들을 다스립니다. 오늘도 나는 나의 세상에 평안과 승리를 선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나에게 주신 권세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물가에 심은 나무입니다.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버지, 나는 더 이상 사람을 의지하지 않으며 육신을 무기 삼던 모든 불신앙을 내어버렸습니다. 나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나의 유일한 소망 삼고 오직 주님만 의뢰하고 의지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듭났으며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주님이 나를 사막에서 뽑아내셔서 은혜의 강가에 심으셨습니다. 나는 지금 은혜의 물줄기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나를 소금 땅에서 뽑아내셔서 말씀의 강가에 심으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의 영원한 공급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의 무한한 자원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나는 내 삶에 찾아오는 인생의 문제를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삶에 찾아오는 불경기나 문제의 가뭄 앞에서도 조금도 걱정이 없습니다. 나는 인생의 어떤 더위에도 마르지 않는 청청한 잎처럼 건강할 것이며 극심한 삶의 가뭄에도 결실이 그치지 않고 항상 풍성할 것입니다. 주님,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언제나 나를 보호하고 행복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주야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꾸고 내 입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꿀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자처럼 포효하며 선포함으로 문제 환경과 상황을 변화시켜 나갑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는 물가에 심은 나무입니다. 나는 언제나 번영하고 번성하고 형통합니다. 나는 사막 같은 세상을 이기며 때를 따라 열매를 맺는 주님이 물가에 심은 가지가 풍성한 나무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